하나를 세 개로, 세 개를 하나로 만든 기술, ICT. 수많은 네트워크 구축으로 만들어낸 또 하나의 새로운 세상, 그 중심에 문 엔지니어링이 있습니다. 1990년 창립 이후 300여 명에 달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ICT 전문 기술 인력을 바탕으로 ICT 분야 전략 컨설팅, 설계, 감리, 구축 등 4천여 건의 ICT 분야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지식정보화 사회 구현이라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철도 정보통신 시스템 분야와 정보통신 및 전자정부 기반의 정보 시스템 분야는 물론 해상 및 항공교통관제 분야에 대한 설계, 정보통신 및 정보 시스템 분야 감리, 시스템 구축 및 통신 설비 시공 등 고객 요구에 최적화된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아시아 지역 및 CIS 국가, 중남미 지역, 아프리카 지역에 고품질 최신 기술을 반영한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기술과 신뢰로 세계가 인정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ICT 전문 엔지니어링 기업으로 위상을 떨치고 있습니다. 문 엔지니어링만의 차별화된 원천 기술과 전문화된 최고의 기술 인력을 통해 행복한 삶과 희망찬 미래를 창조하고 모두가 꿈꾸고 바라던 행복하고 아름다운 ICT 세상을 고객과 함께 열어가겠습니다.